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가정의 달 오월의 마지막 주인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화창한 봄날 오후 늦게부터 또 날씨가 흐려진다니까 네, 거기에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누님, 오늘은 날씨가 좀 화창한데 오후 늦게부터 또 구름이 껴서 내일부터는 또 전국에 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네, 좋아요. 오, 그래요? 네, 그 비가 우리 코로나를 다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다 씻어가서 네, 물론 이제 칠십, 육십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이제 이십칠 일부터 예방 접종을 또 한다니까 안심은 되지만 그래도 또 예, 마스크 꼭 쓰시고요.
네, <laughs> 네, 네, 조심해야 됩니다.
또 귀가 시에는 또 흐르는 비눗물에 삼십 초, 삼십 초 이상 씻기를 바라면서 네, 오늘 첫 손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씻으시고, 네, 네, 네.
예,
신바람 이 박사 제자이며 작곡가 선생님하고 듀엣으로 활동을 하면서 솔로로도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모델 활동도 했으며 타이틀곡 세월이 미워 사랑이 떠나갈 때를 부르고 있는 가수 옥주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laughs> 아름다우십니다.
아유, 예, 예. 예, 예.
네, 앉으세요.
아, 예. <laughs> 앉으세요. 네. 예, 나오셨으니까 우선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우리 옥주 씨 인사 한 말씀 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옥주입니다. 아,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코로나로 많이들 힘드신 것 같은데요. 아무튼 마스크 잘 쓰시고 손 잘 쓰시고 예방접종 잘 하시고요. 화이팅입니다. 힘내세요.
네. <laughs> 뭐 필요한 얘기는 다 했습니다.
아,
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지난번에 네.
네, 노래는 좋죠.
네, 네, 좋습니다.
네.
예, 예. 아이고, 옷도 의상도 아주 멋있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 예. 네. 뭐 우리 전원주 선생님께 뵈니까 오늘 아침 기분이 좀 산뜻하시겠습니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제가 선생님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는 팬이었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근데 네, 제가 이제 가수 생활하면서도 같은 무대를 많이 뵀는데 인사만 하고 선생님하고 자세한 얘기를 못 했는데 오늘 뵙게 되니까 큰 영광입니다, 선생님.
예. 예. 하하하하.
네, 저도 옥주 씨 노래 열심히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한 곡 우리 그 세월이 미워 네, 한 곡 듣고 나서 또
네, 네. 네, 네.
또 얘기 나누죠.
얘기 재미있는 얘기 나누도록 할까요?
그러죠. 네.
네.
네, 준비해 주세요. 네.
누님, 오늘 그 첫 손님으로 네, 옥주 씨가 나왔는데 아주 키도 크시고 아, 인물도 훤하시고
네. 옥주 씨. 네. 저 동생 키 얘기는 빼주십시오. <laughs> 네.
<laughs> 그래요. 자, 그러면 오늘 첫 손님, 네, 옥주 씨가 불러드립니다. 세월이 미워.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세월이 너무나 밉다 미워. 어차피 가는 세월 나를 두고 가려나. 어이해서 내 청춘마저 가져갔느냐. 긴 세월 하루 같은데 내 청춘을 두고 가려나. 흘러간 그 세월이 너무나 밉다 미워. 세월이 너무나 밉다 미워. 어차피 가는 세월 나를 두고 가려나. 어이해서 내 청춘마저 가져갔느냐. 긴 세월 하루 같은데 내 청춘을 두고 가려나. 흘러간 그 세월이 너무나 밉다 미워. 긴 세월 하루 같은데 내 청춘을 두고 가려나. 흘러간 그 세월이 너무나 밉다 미워.
네, 세월이 미워, 밉다 미워. <laughs> 예.
나이 든 사람으로도 이해가 가네요.
네, 네.
어.
<laughs>
<laughs> 근데 뭐 옥주 씨 같은 경우는 아직 젊은데 왜 이렇게 세월이 밉대요?
<laughs> 그 뭐 선생님이 노래도 그렇게 작곡을 해주셨지만요.
예. <laughs>
<laughs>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자꾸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화장을 하고 주름 하나 두 개 해마다 생기는 모습을 보니까 아, 세월이 맵다는 게 제가 많이 이해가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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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감이 가요?
네, 네, 예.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예.
같이 다니시는 그 조찬찬 씨는 그 어떻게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예, 그 선생님은 이제 아시겠지만 그 이 박사님 제자신데요.
예.
어, 이제 그 선생님도 저를 곡을 주셔가지고 제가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은 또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예,
예. 아.
바쁘시지.
바쁘셔가지고 또 못할 때는 제가 혼자 활동을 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음,
뭐 신바람 이 박사하고는 어떻게 이렇게 친분이 있어요?
아, 신바람 이 박사님 제가 이제 팬이었는데요.
예.
<laughs> 원래는 이제 신바람 이 박사님이 저를 곡을 주시기로 하셨어요.
예.
그런데 이제 제가 배우다 보니까 <laughs> 신바람 이 박사님이 제가 수줍음도 많이 타고 가르치시기가 힘드시니까 그럼 내 제자 조찬찬 있으니까 네가 곡을 한번 옥주를 줘봐라.
예.
그렇게 돼서 인연이 됐습니다.
어. 음.
어,
예.
어. 아싸 비야 비야.
네네네네네.
<laughs> 예.
예.
네.
정신없죠, 그분 나오면.
네, 재밌습니다.
예.
<laughs> 예.
<laughs> 그래요. 요즘 활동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뭐 그 코로나 때문에 큰 행사는 없을 것이고.
예, 큰 행사는 없고 그 방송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어,
네.
그래요.
네.
뭐 어제는 지방에 계시다고.
네, 지방도 제가 속초에서 이제 조그마한 사업을 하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방송 있을 때는 또 서울로 오고 합니다.
예. 아. 아, 그렇군요.
음,
네.
예.
아무쪼록 활동 많이 하셔서 확 뜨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네, 뭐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우리 원주 누님께서 좋아하는 노래네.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맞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내 나이가 어떻습니까?
네, 열심히
<laughs>
음,
해보겠습니다.
네.
네, 준비해 주세요.
네.
네, 내 나이가 어때서?
네. <laughs> 어,
아유, 누님 이거 불러본 지 꽤 됐죠?
그 노래 부르면 제일 좋아요.
예, 그래요.
네.
<laughs> 어, 오승근, 오승근 씨가 불렀던 노래인데 참 한때 참 대히트했던 노래인데 요즘은 좀 잠잠한데 오늘 또 이 노래 듣게 되겠군요.
네. 네. 네.
네, 자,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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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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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네. 내 나이가 어때서.
오, 좋아요.
네, 아유,
예.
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제가 요양원 코로나 십구 오기 전에는 요양원에 가면 우리 어르신들한테 꼭 불러줬던 노래인데,
음. 네, 이거 제일
아, 예,
예,
좋아하시죠?
예.
예,
네.
음.
어,
저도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제가 자신이 없어서 많이 부르지는 못했는데 이제
네.
예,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 그럴 때는 이 노래를 자주 부르는 편입니다.
아,
<laughs>
네.
그래요, 예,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랑하기 딱 좋은 날이니까.
네. 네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저 속초에는 하시는 일은?
네. 아, 제가 조그마한 부동산 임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네, 네.
예,
어디서 왔어요?
속초 이렇게 중앙시장 그 해변가 쪽으로요. <laughs> 속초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예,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예,
음.
<laughs>
집 싼 거 나온 있으면 하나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예.
예, 그 맞은편이에요. 중견. 거기 간판 보이는데, 어, 어 멋있잖아요. 간판 보이잖아요.
그럼 이거 자기 노래예요?
중견, 중견 웨딩홀 앞에
어떤가요?
본인의 노래야?
세월이 미워요? 네, 네, 네.
그 예전 한복집 옆 건물이에요.
이것도.
아니요, 그건 오승근 선배님 노래고 어떤 거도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여기 자기, 자기 노래.
네, 네.
예.
예, 이건 내 노래고. 예, 예.
방송 중에 이제 여기 찾아오시는 분 전화가 와가지고
오.
아,
<laughs>
<laughs> 또 방송 중에 전화 받긴 또 처음이네요. 네.
네.
그래도 또 답답하신 분이니까 빨리 바꿔드려야 돼.
<laughs> 예, 그래서 또 걱정할까 봐서 방송 중이지만 받았습니다.
네, 네.
이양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laughs> 그래요. 그럼 뭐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부동산 거래도 좀 그렇잖아요?
아, 저는 제가 부동산 하는 게 아니고, 예, 이렇게 오피스 저기 저기 펜션 사업, 예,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예, 예.
오,
지금 전화하신 분도 펜션, 펜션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오늘은 이상하게 또 그런 분들이 오시네.
오, 잘 됐네.
<laughs> 예.
같이 만나세요.
<laughs> 예, 포천에서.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예, 어, 그렇군요.
포천에서요. 네네. 예.
예. 하여튼 뭐 가수분들이 투잡을 갖고 있는데 또 거기는 또 이제 펜션 사업을 또 하고 있네요.
네, 네, 네.
좋죠 뭐.
예.
네. 뭐 가수들 뭐 이제 많이 좀 사용할 수 있게끔 이번 기회에 자세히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가수 옥주입니다. 저는 조그마한 펜션 사업을 속초에서 하고 있는데, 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 때가 있습니다. <laughs> 옥주한테 연락하시면요, 방 좋은 방 예쁘게 잘 해주셔가지고 싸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네.
속초를 가게 되면 저도 한번 신세를 지는 방향으로, 예,
그렇죠. 응.
네네, 모시겠습니다.
뭐 그냥 거저갈 수는 없고.
<laughs>
그럼,
<laughs> 네, 그래요.
네, 네.
뭔가 뭐 내더라도 서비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요.
예, 예, 잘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laughs>
그래요. 끝곡 듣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내지는 주변에 아시는 분들 또한테 오래 살고 살아가신 각오 한 말씀이나 네, 인사 한 말씀 더 하세요.
네. 네. 네.
이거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하고
예, 예.
네.
싶은 말씀 하세요.
하세요.
네.
네.
예, 안녕하세요. 가수 옥주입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많은 팬들한테 사랑을 진심으로 엄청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침으로 카톡도 아니면 좋은 선물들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옥주도 또 노래 연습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예, 예. <laughs> 네, 옥주 씨가 그 비염이 좀 있다고 그래서 네. 목소리가 좀 약간 옛날 목소리하고 좀 변함이 있는데 감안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목소리가 지금 네, 목소리가 많이 쉬었어요, 지금요. 예.
예, 예. 자, 그러면 마지막 곡. 이거 백난아 선배님이 불렀던 노래 찔레꽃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오늘 뭐 우리 타이틀에 걸맞게, 예?
네.
딱 맞습니다.
예. 사랑의 효도가의 프로에 딱 맞는 내 나이가 어때서 찔레꽃.
아, 예.
아, 오늘 준비를 잘하셨군요.
네, 불러보겠습니다. 예.
네, 그럼 찔레꽃 들으면서 저희는 또 여기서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됐으면 네, 누님
네. 네.
네.
찔레꽃이 누나도 좋아하죠?
네.
네.
또 내가 아까 크는 제목이 찔레꽃입니다.
아, 그렇죠.
네.
옛날에 예.
네, 한국 사람은 찔레꽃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예.
노래도 다 좋아해요.
옛날 찔레꽃 그 연한 것도 따서 먹기도 했잖아요.
<laughs> 배고픈 시절에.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그 효도가요 마지막 곡입니다. 네. 옥주 씨가 불러드립니다. 찔레꽃 음악 주세요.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가상가 그립습니다. 자주 구름 입에 물고 눈물에 젖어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달 뜨는 저녁이며 노래하던 동창생 철의 객전 북두성이 서럽습니다. 작년 봄에 모여 앉아 찍은 사진 하염없이 바라보니 즐거운 시절아.